안녕하세요. 오 분 이슈 정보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패스트푸드점 직원이 이십칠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한 것이 알려지면서 약 삼억 팔천팔백팔십만 원의 성금이 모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칠 년 동안 결근한 적이 없는 바이러스성 버거킹 직원이 가족들과 눈물의 이산가족 상봉으로 훈훈한 해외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이번 달에 이십칠 년 동안 직장에서 하루도 빠뜨리지 않았다고 밝혀진 패스트푸드 직원인 케빈 포드는 화요일 투데이 쇼에 들러 딸과 세 손주들과 감동적인 재회를 했습니다. 오십사 세에 네 아이를 둔 아버지는 가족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공동 진행자인 사바나 거스리와 크레이그 멜빈에게 사 년 만에 처음으로 가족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사 일 현지 매체 아이오엘의 보도에 따르면 버거킹에서 일하는 케빈 포드는 조리 겸 현금 수납원 역할을 하면서 생애 절반 동안 단 하루도 일을 쉬지 않았다고 합니다. 회사는 그의 충성에 대한 감사 표시로 영화표와 사탕, 스타벅스 컵, 펜 두 자루 등이 든 선물 꾸러미를 보냈습니다. 지난주 한 동료는 포드의 인스타그램에 스타벅스 재사용 컵, 사탕 두 봉지, 영화 티켓 바우처 등 이십칠 주년을 기념하여 매니저로부터 받은 선물을 자랑하는 포드의 동영상을 공유했습니다. 비디오는 나중에 틱톡에서 입소문을 냈고 그의 길고 확고한 서비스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소셜미디어 이용자들은 이 다국적 회사가 포드의 희생에 대해 너무 무심한 것 아니냐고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포드의 딸인 세리나가 온라인 모금 사이트 고펀드미 가펀드에서 아빠에게 적절한 보상을 하자는 캠페인을 벌였다. 세리나는 영상에 그 남자는 우리 아빠다. 그는 이십칠 년간 일하면서 근무를 하루도 빠지지 않았다고 사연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게시물에서 아빠는 이십칠 년 전 나와 누나를 양육하면서 싱글 아빠로 이 직장에서 처음 일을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게시물에서 그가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을 방문할 수 있도록 비행기 표를 구입하기 위해 이백 달러를 모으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결과 유명한 배우 데이비드 스페이드가 오천 달러를 기부하면서 이십일만 이천구백육십이 달러를 모금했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세리나는 투데이에 솔직히 포스팅할 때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다며 확실히 기대 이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세리나는 내 생각에 아버지는 나에게 세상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아버지는 나에게 세상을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있는 그대로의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포드는 선물 주머니로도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버거킹에서 수십 년 일한 다른 사람들은 아무것도 받지 못했는데 자신은 뭐라도 받게 돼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믿을 수 없다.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나는 단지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모든 일 센트에 감사드립니다. 비디오를 보고 있다는 생각과 웃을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고 말했다. 호주, 영국, 전 세계에서 기부가 이루어졌습니다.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단지 꿈이 이루어진 것뿐입니다. 에이치엠에스에이치오에스티는 투데이에 대한 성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다른 직원이 포드 씨를 인정한 것은 감사, 배려, 포용이라는 우리 문화의 본질을 포착했으며 우리 회사의 최고인 직원을 반영합니다. 포드 씨는 소중한 동료이자 회원입니다. 수년 동안 우리를 위해 일한 명예로운 직원 그룹의 이름입니다. 거스리가 어떻게 하루도 쉬지 않고 이십칠 년을 일할 수 있었느냐는 질문에 포드는 농담으로 모르겠다. 어쩌면 내가 로봇인지도 모른다. 고 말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는 말했다. 그냥 뭔가요. 그냥 일하세요. 이 아이들을 먹이고 학교에 보내야 합니다. 하루를 빼먹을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포드는 자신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반향을 일으켰다고 느끼는 이유에 대해 사람들은 누군가가 무언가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기를 좋아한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모두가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작은 것을 찾습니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매일 일어나서 일하고 좋은 시민이 되고 좋은 미국인이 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할아버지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본 것은 확실히 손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손자는 오늘 할아버지로부터 중요한 교훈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